얘기만 들었을 땐 이렇게 심각한 줄 몰랐는데.
피고르들이 엄청 많았어요. 병사들이 계속 막을 수 있을까요?
아파, 너무 아파. 물 좀 줘.
병사들이 많이 다쳤어. 우리가 도울 일은 없을까?
크리스티나!
<laughs> 나도 알아. 하지만 어떻게 사람들이 다치고 있는데 무시해. 그것도 다른 사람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을.
맞아요, 이그녹스. 이건 왕국 일에 개입하는 게 아니라 왕국민과 병사들을 지키기 위해서라고요.
궤변이야. 이들의 일에 개입하겠다는 건 결국 왕국 일에 개입하겠다는 거다. 두 사람 다 같은 후회를 반복하고 싶은 건 아니겠지?
피고르 녀석들이 또 쳐들어오고 있다! 뭐? 나는 이제 못해. 베르티 여신이시여.
후회하더라도 지금 당장은 저들을 구해야겠어.
크리스티나, 멈춰!
이그녹스는 바보예요.
진짜.